오직 복음. 창세기 37장 1절로 11절 말씀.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세계를 변화시킨 복음의 핵심 속에는 반드시 복음과 말씀과 기도의 흐름이 있습니다. 이 복음의 핵심 목표는 전 세계 237개 나라와 5천 종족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에게 이 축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237과 맞아야 합니다. 지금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전부 237과 맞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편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중요한 편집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작은 일에도 시험이 들고 무너지게 됩니다. 요셉과 모세, 사무엘과 다윗, 엘리사, 바벨론의 포로들, 로마까지 살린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편집과 각인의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이 시간에 집중할 때 커다란 힘과 커다란 응답을 받게 됩니다. 둘째, 하나님의 계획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편집 각인되면 하나님의 계획이 내 인생에 설계되고 뿌리내리기 시작됩니다. 이때부터 중요한 CVDIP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 속에서 CVDIP를 찾게 됩니다. 노예로 팔려갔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응답을 보게 됩니다. 이때부터 나의 현장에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평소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축복을 가지고 있으면 나의 현장이 하나님의 것으로 디자인되고 나의 인생에서도 성경의 중요한 여정이 발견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떤 현실도 뛰어넘을 언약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편집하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설계하고 하나님의 절대로 디자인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